자, 275번. 네, 105쪽에 5-입니다. 네, 오케이. 5, 자, 오케이. 머리가 아파요. 어쩌지? 독감인가? 죽으면 어쩌죠? <laughs> 4시 반 반은 거의 뭐, 네, 폭탄 맞았어요. 독감, 독감, 독감. 네. 넌 괜찮아? 이상한데, 이 새끼 이거. 이상한데. 뒤로 보내야 되는데, 이 새끼. 네, 아무튼, 그렇고요. 2차 함수 보시고요. A에서 Y축과 만난대요. Y축과 만나는 점이 뭐야?
네.
Y절편. <laughs> 네, Y절편. <laughs> Y절편. 네. 그러면 X 대신에 0 넣어야죠. 그말 하려고 그랬죠? 네.
네, 해야죠.
X 대신 0 넣으면 그 값이 얼마죠? 2죠. 그러니까 A점의 좌표는 0,2다라고 하셔야죠. A점 좌표는 0,2다 하는 거고. BC에서 X축과 만난대. 얘는 뭐야? X 절편이잖아. 우리 지금까지 그게 계속 우리가 앞에서 다뤄왔었죠. 중요하다고. 네. 그럼 BC는 X절편은 2차 함수의 X절편은 하면 이제 여러분들 이야기해야 되죠. 2차 함수의 X절편은 하면 그렇죠. 근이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 하시는 거고. 근이 지금 뭐하고 뭐야?
1,
1하고 2죠. 그렇죠. 그러면 B가 1이고 C가 당연히 2겠죠. 네. 오케이. 좀 돈이 목소리 들리는데요. 자, 아무튼 그러면 점 P 보세요. 점 P가 A에서 어디까지 움직인다?
C,
그렇죠. C까지 움직인다. 맞죠? A가 뭐지? A에서부터 해서 어디까지 움직인다고요? 네, C까지 움직인대요. 그때 A, B에 뭘 구한다고요? 최대값을 구하라 하는 거죠. 야, 얘들아, 이거는 아이고 무슨 문제인 것 같아요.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잘 읽고 이해만 하시면 가능하겠죠. 여기 2죠. 네, 보세요. 여기 위에 A, B가 있대요. A, B가 있대요. 위에 있으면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위에 있다 해서 그렇죠. 대입할 수 있죠. 우리가 배웠던 개념을 적용시키시면 돼요. 위에 있어? 그럼 대입할 수 있는데? 하는 거고. 근데 지금 이 P점의 좌표가 고민지 보세요. 네. P점 좌표가 여기서부터 해서 어디까지 움직인다? 여기까지 움직인 거야. 마치 이걸 어디서 본 거야 우리가? 앞에서 뭐지? 앞에서 봤던 이렇게 여기만 봐 한다는 거는 앞에서 봤던 2차 함수의 최대최소 문제에서
3,
그렇죠. 제한된 범위 문제인 거죠.
못마땅한 표정이야. 자, 제한된 범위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아, 하품하고 있었나요? 아, 네. 제한된 범위죠. 네, 제한된 범위. 네. 그러면 자, 첫 번째. 위에 있다 했으니까 뭐 한다? 위에 있다 했으니까 또 대입하라. 좋습니다. 참여. 대입하면 B는 A제곱 뭐라고요? 마이너스 3A 플러스 2다. 대입하세요. 됐어요. 대입했죠? 대입했고. 좌표가 여기서 여기까지야 라고 했으니까 그럼 A 값의 범위는 A 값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어디서부터? A 값은 X 좌표야. A 값은 X 좌표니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였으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좋습니다. 0부터 2. 아, 좋습니다. 2까지다. 이렇게 하는 거죠. 2까지다. 2까지다. 0부터 2까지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아, 우리 지금 딱 이, 네, 오케이. 멤버가, 네, 같이 갈 멤버들입니다. 네. 고민하고 있어요? 자, 아무튼, 자, 여기 봅니다. 네. 0부터 2까지다. 자, 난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고 싶은 거야. 알겠어? A 플러스 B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고 싶은 거고, 그때 A 값의 범위는 지금 뭐라고요? 요 범위다 하는 거죠. 알겠니? 무슨 말인지? 자, 근데 난 이거에 지금, 이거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지금 이제 문제가요? 아니라니까. 나는 지금 뭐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A
A 플러스 B. A 플러스 B의 최대. 약간 좀 어렵죠, 이거 있으면 돼서 이제. 자, 이거는 대입해서 구했고, 범위 구했고. 맞죠? 그런데 이거의 최대값. 자, 그럼 또 개념 들어와야죠. 문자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일 때 최대값, 최소값 물으면 어떻게 해?
한 개,
한 개로 바꾸자. 한 개로 바꾸는 방법은 대입하라. 그런 그 말이죠. 역시 똑같아요. 맞아요. 맞나 무슨 말인지? 대입하라는 거죠. 그럼 얘를 갖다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죠. 알겠어요? 오, 좋아요. 좋습니다. B 대신 이걸 넣는 거죠. 통째로. 넣으면 어떻게 돼? 이 식이 어떻게 바뀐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로 바뀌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바뀌는 거죠. 좋죠? 네. 이거 최대값 최소값 구하면 돼요. 이 범위 내에서. 이제 뭐 한다고요? 완전 제곱식을 바꾸는 거죠. A 마이너스 1의 제곱에 플러스 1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자. 그러면 항상 내가 말했지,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뭐 해라? 뭐 해라고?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최대값, 최대값, 최소값 그래프 그려야 된다. 안 그리면 안 된다, 절대로. 안 그리는 애들이 많은데 안 그리면 반칙이다. 자, 지옥 간다. 자, 그려라. 안 그리면 지옥 가요. 자, 그리세요. 그리시고 1 표시하시고 0부터 2까지다. 근데 1을 기준으로 해서 이차 함수는 특징이 뭐라고 다시 한 번 더? 축대칭 함수다. 그럼 0에서 2까지니까 1에서 2까지 가나 1에서 0까지 가나 그 값은 그 거리가 똑같잖아. 떨어진 거리가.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 똑같을 거야. 여기 0이고 여기가 2인 거죠. 그럼 여기 이 범위 내에서만 다루는 거죠. 이렇게. 맞죠? 네. 그러면 최소는 얼마야?
1.
최대는 0 아니면 2에서 가지겠죠. 네. 어차피 똑같을 거니까. 네. 여기 0 넣으면 되죠. 위에다가 0 넣으면 정답은 얼마다? 2겠죠. 최대값은 2다. 최소값은 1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조금 어려운 문제들은 개념이 계속 들어오죠. 여러 가지 개념들이요. 자, 여기서만 봐도 위에 있다. 기본적인 개념 대입해야 된다. 여기서 여기가 움직인다 했을 때 A 값의 범위를 뽑아내시고 A 플러스 B의 최대값 그러면 문자 두 개일 때는 최대값 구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더라? 대입해가지고 한 개 문자로 바꾸라고 했지, 쌤이. 그래서 개념이 여러 개 들어오잖아. 그걸 순간순간 계속 생각해내면서 갈 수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자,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